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적의 1급 한자 속성 강의를 하고 있죠. 네. 자, 글자가 잘 안 보이죠? 약간 띄우겠습니다. 65강으로 넘어왔는데요. 지금 우리가 손과 관련된 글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강의에서 이 글자 보셨죠? 예, 손과 관련된 글자입니다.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이 길이 장자, 지팡이 장자에서 이 손과 관련된 글자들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에도 손과 관련된 글자를 하고 있습니다. 65강 이 보충 수업이기도 하고 이제 속성 강의인데 자꾸 제가 하다 보니까 강의를 재탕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속성이라는 걸 자꾸 잊어버려요. 듣는 여러분들은 뭐 복습 겸해도 좋으실 수 있는데 이미 1급 한자 65강에서 이 강의를 다 했기 때문에 속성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지금 글자가 10자, 11자가 나와 있는데 역사할 때 사자는 어떤 걸까요? 역사할 때 사자. 역사, 삼국사기, 민족사 뭐 할 때 역사사, 사기사자. 그렇죠. 요겁니다. 이 각골문, 금문, 전서가 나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요 글자가 입구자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 손으로 뭔가를 들고 있는 장면이죠. 손으로 뭘 들고 있을까요? 손으로 붓을 들고 있다면 붓으로 뭘 합니까? 모든 사람이 다 붓 들고 있었다는 건 아니죠. 예. 지금은 뭐 교육이 다 보편화되었습니다만 과거에는 특권층이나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이제 글을 읽고 쓰는 게 허락되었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길이 많지 않았죠. 그러면 붓을 들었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어떤 국가의 대소사를 기록하는 장면으로 보면 그게 기록된 게 뭐예요? 역사죠. 그래서 이것이 사기사 역사 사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에서 한일자가 붙은 글자가 있고 사람인이 붙은 글자가 있습니다. 어떤 글자일까요? 예, 탐관오리할 때 요거는 벼슬아치 관리 리자입니다. 왜 한일이 붙었는데 탐관오리할 때 벼슬아치 청백리 관리할 때 벼슬아치 리자 관리 리자입니까? 1급 한자 65강에서 해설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것은 붓을 들고 있는 장면이라면 장식된 붓을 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은 관리란 사람을 부릴 수 있는 위치죠. 어떤 사람을 시켜서 일을 시켜서 어디론가 보내요. 그럼 뭐예요?
그렇죠. 이것이 하여금 사자, 부릴 사자, 시킬 사자입니다. 대사, 밀사, 사역, 사역동사 그러죠? 예. 대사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간 게 아니라 이 관리가 임금님이 보내서 온 사람을 말하죠. 1급 한자 65강에서 강의 들어주시고 속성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것은 이제 길이를 재기 위해서 손에 무슨 막대기나 뭔가를 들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저것이 길이 장자, 기고만장하다, 이제 길이 장자가 되고, 지팡이를 짚고 있는 <coughs> 사람이란 <coughs> 죄송합니다. 지팡이를 짚고 있는 사람이란 노인네를 말하겠죠. 그래서 이것이 길이장 어른 장자가 됩니다. 길이장 어른 장자. 근데 이제 이 길이장 어른 장자가 기고만장하다 장부할 때 사용되는 단어인데, 여기에서 그러다 보니까 길이장자 어른 장자는 뜻이 나왔는데, 지팡이 장자라가 단어가 이제 안에 뜻은 들어있는데 따로 단어를 글자를 만들어야 되겠죠. 지팡이는 사람입니까? 나무입니까? 나무죠. 지팡이 장자입니다. 이것이 막대 장자, 곤장 적반하장 할 때 지팡이를 들고 있는 사람. 지팡이라는 것은 때로는 지팡이지만 때로는 이게 곤장을 칠 때 무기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무기를 들고 있는 사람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글자가 의장장자, 무기장자입니다. 의장이라는 것은 어떤 의식을 향할 때 들고 있는 병장기나 물건을 가르치죠. 가르키죠. 예. 그래서 의장 겁니다. 의장대. 예. 사열하는 거 보셨죠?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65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장자, 길이 장자, 어른 장자와 중간에 가로왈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글자가 있어요. 자, 한자가 모양이 같다고 뜻이 항상 같은 건 아닙니다. 요거는 이 글자와 이 글자가 합쳐서 이 글자가 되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갑골문에 보시면 이런 형태를 하고 있어요. 손에 쉽게 말하면은 북채 같은 거를 들고, 매달아 놓은 어떤 북이라든가 종을 치고 있는 장면입니다. 벽에 걸린 종을 막대기로 두들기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타종하다 할 때 이 종은 그렇죠? 옛날에 뭐 밀레 무슨 무슨 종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종각에도 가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다 하늘에 공중에 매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매달려 있는 종을 북채 같은 걸로 치는 장면입니다. 북을 치니까 뭘 하려고 북을 칩니까? 북을 치는 이유가 오늘날은 북 친다 그러면은 이제 음악을 생각할 수 있는데 예전에 종을 매달아놓은 종을 친다는 것은 시간을 알려주거나 사람들의 뭔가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임금님이 뭐 행차를 하거나 아니면 큰 잔치를 벌이고 있거나 국가의 대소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거나 그런 어떤 그런 일들을 알리기 위해서 이 종을 쳤어요. 그래서 종을 쳤다는 것은 야경을 돌면서 종을 쳤다는 것은 빨리 자라거나 뭐 시간이 몇 시니까 일어나라거나 뭐 일하러 나가라거나 뭐 이런 걸 알리는 거죠. 그러니까 갱신, 갱생의 다시 갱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종소리를 듣고 뭔가 행동을 바꿔야 되잖아요. 자고 있던 행동을 바꾸거나 일을 그만두고 밥을 하거나 아니면 들러 나가거나 아니면 뭐 잔치에 모이거나. 그래서 변경, 경질, 추경 예산에 고칠 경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갱자와 고칠 경자가 두 개의 훈과 음이 있는 거예요. 갱신, 갱생의 다시 갱자, 고칠 경자입니다. 1급 한자 65강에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돌이 들어간 거와 사람이 들어간 거와 나무가 들어간 거와 날생자가 들어간 글자가 있는데, 자, 강경하다, 동맥경화, 경직하다 할 때 구들, 단단할 경자는 어떤 걸까요? 자, 이 네 개 중에서 가장 단단한 게 뭐예요? 돌이죠. 이겁니다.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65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뇌경색, 경경, 경변 할 때 줄기경자, 대강경자, 막힐경자, 굳셀경자는 어떤 걸까요? 이건 이미 했고, 이 세 개 중 남은 것이 줄기, 굳세다, 나무겠죠? 나무 목자가 들어가면 줄기경자, 대강경자, 경경, 경변, 경변이 일어났다 그러죠? 뇌경색, 굳셀 경자입니다. 나무는 딱딱하죠? 예. 굳어진 거죠? 뇌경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나머지 두 개가 남아있는데, 여러분들 편리하다 할 때 편할 편자는 어떤 걸까요? 요것이 사람 인자가 들어갔어요. 요것이 대변 소변 할 때 똥오줌 변자이기도 하고 편리하다 할 때 편할 변자입니다. 이게 이제 바꾸는 거잖아요. 행동을 바꾸는 거잖아요. 시간이 이제 바뀌었으니까 종소리에 따라서 뭔가 행동을 바꾸고, 하는 일을 바꾸고, 이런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떤 나쁜 습관을 바꾸고 버리고 하면은 어때요? 편리. 그렇죠. 편해집니다. 나쁜 버릇을 고치거나 없애버리면 주변 사람이 편해집니다. 편리할 때 편할 편자고, 사람이 버려야 할 나쁜 것엔 또 뭐가 있어요? 똥오줌이죠. 똥오줌 변자입니다. 네. 1급 한자 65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하나 남은 것이 이제 생자예요.
죽었다고 생각한 사람이 종소리를 듣더니 뭐 어떤 일이 생기니까 갑자기 벌떡 일어나네. 네. 다시 갱자잖아요. 다시 일어났어요. 다시 삶이 돌아왔어요. 소생, 예? 깨어날 소자, 긁어모을 소자입니다. 흥미 있었습니까? 자, 여러분들 1급 한자 65강에서 자세한 걸 봐주시고, 이것은 속성으로, 예, 도표를 이용해서 속성으로 한자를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